안녕하세요. 임도진라면입니다. 지금 제가 키우는 애완용 거북이한테 평소 주는 밥인데, 제가 그때 강에 가서 물고기를 몇 마리 잡았는데 걔가 죽어버렸는데 얘가 먹으면 잘 먹을 것 같아가지고 오늘 특식 같은 걸 준비했는데 물고기가 얘예요. 그냥 빠르게 한번 줘보겠습니다. 먹어. 음, 물었어요. 먹방. 안 돼. 먹어. 먹어야 돼. 전체적인 면은 이렇고요. 얘가 미끄러워서 잘 못 먹는데 꼬리부터 한번. 아이고, 잘 못 먹네요. 이렇게 줘보면 먹어, 먹어. 응, 물었어, 물었어요. 와, 먹는 데는 반응 속도 빠른 꼬부기. 얘 이름은 꼬부기라는, 제가 아직 구독자가 몇 명밖에 없어요. 그래서 얘가 귀엽고 좋다면 구독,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, 다음에 또 특식은 많으니까 다음에 만나요.